네. 자, 지금 하는 작업이 뭐죠?
지금 헤드 빼는 작업하고 있고요. reshafting 하기 위해서 헤드를 빼서 이 샤프트를 갈아 끼울 겁니다.
네. 헤드는 캘러웨이 매버릭 프로 아이언이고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피팅건으로 열을 가해서 헤드를 이제 빼기 전에 안에 있는 에폭시를 녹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 샤프트에서 헤드가 이렇게 빠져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제 헤드가 분리됐어요. 그럼 이제 헤드 안에 있는 이제 여러 나머지 찌꺼기들이 있거든요. 네, 이 찌꺼기들, 네, 에폭시라든지 아니면 그 샤프트에 남아있는 납으로 무게를 맞춘 납본 같은, 네, 그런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작업이 마무리된 후에는, 네, 스틸 샤프트에 남아있는 이 에폭시 덩어리나 이런 남아있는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클럽 헤드에다가 에폭시를 넣어서 샤프트하고 이렇게 접합해서 여기까지는 제작을 해놓은.
지금 얼만큼 자른 거죠?
지금 인치로 지금 한 2.3인치 정도 잘랐습니다.
네, 스탠다드 사이즈에서 얼마나 잘랐을까요?
지금 스탠다드 기준에서 0.5인치 더 잘랐습니다.
아, 0.5인치 정도를 더 잘랐다는 거죠.
네.
왜 스탠다드보다 더 짧게 잘랐을까요?
고객님께서 이 신장이 조금 많이 좀 짧은 편이시라서, 그 다음에 헤드 body 자체가 주조 body여서 이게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길이를 많이 좀 짧게 조정을 했습니다.
그럼 반인치당 라이 각도가 약간 변화가 생기나요?
보통 반인치당 lie 각도는 1도 정도 변화가 있고요. 좀 더 플랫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러면 클럽에다가 그립만 꽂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이 안에 지금 텅스텐 가루랑 이런 것들로 작업은 다 돼 있는 거죠?
네. 지금 텅스텐 가루는 다 작업이 안 돼 있고요.
네.
이쪽에서 보시면, 자, 이쪽에 보시면 지금 스윙 웨이트가 C8 정도 나오는데요.
네. 네. 아, C8이네요. 네.
네, 지금 스윙 웨이트를 D2까지 올릴 거고요.
네. 네.
그러면 대략 텅스텐 가루가 4g, 8g 정도 들어가겠네요.
아, 그럼 텅스텐 가루가 한 8g 정도 들어가면 지금 C8이라고 하셨죠?
네, C8에서 D2로 올릴 수 네, 맞습니다.
네. 아, D2로 올릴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럼 D2 정도면 좀 강한 스펙인가요?
지금 그러면 헤드가 조금 무겁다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좀 선수들이나 좀 잘 치시는 골퍼 같은 경우는 D2 정도로 하면 상당히 잘 떨어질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텅스텐 작업이 완료된 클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지금 텅스텐 작업을 사전에 완료했던 샤프트하고 작업이 마무리된 걸 보니까 지금은 D2라고 나오네요. 네네.
네, 지금 얘도 한 지금 8g 정도 들어간 상태입니다.
네. 지금 이제 텅스텐 가루를 넣어서 작업이 완료된 클럽에다가 그립을 끼는 작업을 할 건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지금 이렇게 클럽이 완성되었고, 여기에 지금 미리 잘라놓은 그립 테이프를 붙여서 테이프를 이렇게 잘 붙여줘서
네.
이 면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테이프 붙이는 거 보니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 쓰는 이런 그립 테이프보다 더 지금 쓰신 게 넓은 것 같은데, 이 그립 테이프하고 이 넓은 거하고 차이가 뭘까요?
네. 네네. 자, 이거 넓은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바퀴 다 감아줬는데, 자, 여기 얇은 테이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럽에 붙였을 때 여기 옆에 접지면이 다 안 되는 거 보이시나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얘를 이렇게 감아서 그립을 장착했을 경우 얘는
양쪽으로 비어있는 공간이 생기네요.
그쵸, 비어있는 공간 때문에 그립이 조금 더 얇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반대로 얘는 원형이 다 둘러져 있기 때문에 얘는 훨씬 더 두껍게 잡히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안 붙은 면 때문에 채가 돌아갈 수도 있나요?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네, 얘도 같은 그립 테이프이기 때문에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면 무게나 이런 부분에 대한 차이나 그립 두께는 조금 달라진다는 거네요?
네, 근데 무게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고요. 두께 차이는 확실히 현저히 많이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손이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그립 테이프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용이하겠죠?
그러면, 네. 네. 그럼 그립 끼는 걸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립은 테이프를 잘 붙여서 바이스에 잘 고정시켜서, 보통 비닐장갑 같은 거는 끼고 하시는 이유가 여기 신나가 상당히 피부에 안 좋기 때문에 비닐장갑 같은 걸 끼시면 훨씬 더 용이할 수 있고요. 맨손으로 하시게 될 경우에는 손에 주부습진이 걸릴 확률도 있고, 그 다음에 되게 끈적거려서 안 좋아요. 인체에 안 좋기 때문에 꼭 비닐장갑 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에 이렇게 셀프로 그립을 집에서 이렇게 갈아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데, 저렇게 비닐 장갑을 끼지 않으면 이런 솔벤트나 이런 것들이 인체에 흡수되는 부분이 있어서 몸에 좋진 않으니까 혹시 가정에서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꼭 비닐 장갑 끼고 해보세요.
완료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완료된 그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클럽 하나당 어쨌든 이 클럽의 경우에는 원래 있던 기성 헤드에다가 샤프트를 다 빼서 작업하는 것부터 해서 새로운 샤프트를 끼고 그립을 작업하는 것까지 했는데, 보통 아이언 세트 하나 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요?
보통 작업 시간은 아이언 세트당 넉넉히 이틀 정도 잡아주는 게 좋고요. 그게 이틀 전부 다 소요되는 게 아니고 클럽을 꼈을 때 굳는 시간 충분히 한 12시간 정도 굳혀주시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자르고 커팅하는 데까지, 자, 그립 완료되는 데까지 보통 이틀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틀 정도 하는 동안에 중간중간에 이제 에폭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굳어서 사용하기 직전에 필요한 시간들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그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 바로 치면 얘가 돌아가기 때문에 못해도 한 6시간 정도는 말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